Legend of 괴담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맥의 Legend of 괴담의 맥입니다. 자, 오늘 그 잠시 막간 영상을 한번 보셨는데, 예, 재밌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저기 도시괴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어요.
예.
예, 저 조님 혹시 알고 계시는 도시괴담, 오늘은 좀 토크식의 방식을 좀 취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혹시 아시는 게 있으신가요? 음,
옛날에 들었는데 다 까먹었어요.
음, 그죠. 그 뭐 특별히 기억나는 건 지금 당장에는 없고.
예, 당장은 없습니다.
그럼 혹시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나? 저기 초등학교 때 동상들이 많잖아요.
예. 학교 괴담은 알고 있습니다. 열 가지를 알면 죽는다.
예, 그, 아, 뭐, 그럼, 어, 잘 알고 있네.
이, 이순신, 이순신 장군이 밤 열두 시에 돌아다니는.
오, 오, 알고 있었네. 우리는 유관순이 있었어요. 예.
와, 그래요?
유관순 열사의 동상이 있었는데, 그 유관순, 유관순이라고 이렇게 세 번, 예. 그러니까 학교 보면 커다란 거울 같은 게 있잖아요.
예,
거기서 하면은 유관순 열사가 나와서 이제 거울 속으로 확 잡고 끌어간다는 그런 얘기가 있죠.
예, 예,
음, 근데 이런 얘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도시 괴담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어렸을 때 보면 초등학교 들어가서 그 한번 가보잖아요. 가본 적 없나?
예.
밤늦게.
거의 없죠?
교문이 이렇게 닫아져 있으면 담이 작을까 가지고 그냥 넘어가서 보기도 하거든요. 가끔 거기서 당직하시는 선생님들이 랜턴 켜고 돌아다닙니다. 화재 예방하러.
예,
그러면 그 랜턴을 켜고 복도로 이렇게 불빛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고 우리 막 무서워했었거든.
예,
근데 이거는 내가 경험한 거 아니고 그 학교에서 들어왔었던 얘기예요.
예,
어떤 아이가 한 명, 어, 실종된 적이 있었대요. 음.
예.
근데 그 이제 도시전설은 유관순, 유관순, 유관순 세 번 불러서 그 학교 그 괴종시계 같은 큰 거 옆에 있는 그 거울에서 데려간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죠.
예. 어, 어,
근데 그거는 학교 선생도 그런 얘기 한 게 아니라 애들끼리 들어 돌아다니는 얘기였어요.
예, 예,
근데 그 거울이 세게 한번 깨진 적이 있어.
예,
그 애들이 이렇게 놀러 다니다가 막 해서 깨졌는지 모르겠는데 그 옆에 있었던 여자애가 했었던 말이 <laughs> 깜짝 놀라는 얘기였어. 그때 실종됐던 여자애 이제 못 돌아오겠다.
네.
유리가 깨져가지고
그, 그 안에서.
이제 가, 영원히 갇혀있는 거죠. 못 돌아오고.
어,
근데 어렸을 때 그 얘기 들었었을 때 굉장히 섬찟했었습니다.
예,
근데 요런 괴담 얘기를 몇 가지 좀 더 하고 싶은 건데, <clears throat> 이순신 장군 얘기, 그 다음에 그 학교 그, 그 수수께끼 열 가지 알면은 그런 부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얘기는 있었죠.
예, 예,
근데 이제 그 그 쪼님 같은 경우에서는 그 저기 기억에 남는 얘기 같은 거 별로 없나요?
없습니다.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나요? 자, 손님 같은 경우에도 별로 얘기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건가요?
예.
예, 저는 좀 무서운 걸 싫어해가지고, 예, 그런 거는 아예 안 들었어요.
어, 그래도 도시 괴담 같은 거는 재미, 음, 음,
예, 찾아보지도 않았고. 제가 겁이 많은 편이라.
음.
그리 어느 정도로 심하냐 하면 공포 영화를 한번 잘못 보고, 예, 못 자요.
<laughs> 잠을 못 자시는구나. 아,
그 몸이 안 좋거나 컨디션이 나쁘면 꿈을 꾸는데 꼭 그런, 예,
음, 꿈이 나오는군요. 자, 그럼 학교 괴담 얘기는 대충 끝냈는데 군대에도 그런 전설이 하나씩은 있죠.
예.
어느 부대 가도.
아, 없었습니다, 저는.
없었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군대 얘기 쪽에 있는 괴담을 하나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이미 무서운 거 한번 봤으니까 하는 건데 비슷한 게 있습니다. 아까 그 학교 괴담 얘기를 들은 게 군대에서도 그와 비슷한 거 있는데 정확하게 출처는 알 수 없는.
예.
우리 부대의 그 초소 안에 있었는데 해안경계 초소 안에 초, 초소 안이잖아요. 근데 초소 안에 무덤이 하나 있었어요.
예.
음,
오, 신기하네.
가묘.
예.
음,
그 웃긴 게 부대 안에 가묘가 있다는 게 좀 신기한 거죠.
음, 신기하네.
모든 사단장님이든 모든 거기 계신 분들 이 묘가 뭔지를 물어보시는데 정확하게 답변하시는 분들 한 분도 없었습니다. 주임원사님까지도.
음,
아주 오래전부터 있어가지고 뭐 잘 모르겠다고.
어,
근데 그 무덤에서 항상 경시책 같은 걸 이렇게 써놓고 일 년마다 한 번씩 보초를 해줍니다.
예,
아니면 사단장님이나 높은 방문자가 오면 한 번씩 설치를 해주는데 그 무덤에는 나름대로 그 좀 재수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지 찜찜하니까 어, 항상 그 길을 지나가는 사람은 없었어요.
음,
어, 둘러서가지고 항상 개 한 마리가 있는데 우리 부대 개, 개는 거기서 낮잠을 자고 그랬었어.
예. 예.
근데 굉장히 오래전에 만들어진 무덤이라서 많이 이렇게 꺼져 있어요, 사실.
예.
근데 그 무덤에 대해서 항상 물어보는데 병사 한 명이 알고 있는 거야. 그 주임원사나 행정관님도 모르는 걸 병사가 알고 있다는 거죠.
예.
웃기죠.
웃기나요?
상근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상근이었으니까 그 예, 아, 예전부터 그 부대에서 있었던 그 지역 주민들의 얘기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했는데, 어, 믿거나 말거나 여기서부터 내가 봐서 신빙성 거의 없는데, 어, 병사가 거기에 아주 한 시, 십여 년도 더 된 한 이십여 년 전에 병사가 이제 그때 그 방위죠.
예. 예, 주민들. 예.
방위병이 있었는데 그 훈련을 다 나갔는데 그 애인이 면회를 온 거예요.
예,
애인이 면회를 왔는데 지금 훈련 나가가지고 없으니까 잠시 뒤에 돼가지고 일과 시간 끝나고 난 다음에 볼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그 여성은 그 저기 그 내부만 해서 이렇게 쉬고 있었대요.
예,
그리고 남자친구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거기 본사들 보면은 소처에서 경계병 두 명이나 서 있고 그 다음에 항상 서 있는 사람이 뭡니까?
예,
어, 취사병이 있죠.
예.
예, 취사를 해야 되니까. 취사병은 모든 게 열려니까 그 취사병이 건드린 거예요, 여자를.
아, 성, 성폭행 같은.
예, 예. 한, 한, 한 거죠.
예,
근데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여성이 그 투신을 한 것 같아요. 자, 투신을 한 건지 자살을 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소처 안에서 계속 보이더래요.
응,
항상 나무에 이렇게 매달려 가지고 전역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지켜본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어, 어, 어,
근데 그게 하도 물어가지고 이제 무당을 하면 불러가지고 그걸 했는데 이 여자애 이장해야 된다.
응, 응,
그래서 어떻게 했었냐면은 거기 있는 산에 있는 가묘에서 이장을 해서 그 부대 안에다가 넣었답니다. 그리고 가묘를 설치를 했답니다.
예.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그게 없어졌대요.
귀신으로 안 나오는.
예. 근데 그게 어느 정도로 심각을 했었냐면은 이거는 제가 그 얘기를 들었던 병사가 아니라 거기에 예전에 진짜 근무를 한 사람들의 그 사람들의 그 사람이 그 사람을 해서 들었던 얘기였는데 얼마나 심각했었냐면 조명수류탄 막 터뜨렸대요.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어, 귀신이 나온 거 아니야, 진짜.
예, 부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크래커하고 조명수류탄 막 던져가지고 막 쫓고 막 그랬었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음, 그 정도로 좀 심했었다는 얘기죠.
어, 와, 음,
근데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은 아직까지도 그 소체는 그 묘가 있습니다.
어,
그 가장 많이 목격하시는 분들이 운전병들.
야,
야간에 병력들 대여로 놓고 난 다음에 들어올 때 선탑자고 운전병 둘이 오는데 항상 보더래요. <laughs> 봤다 그러더라고요.
우와,
예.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거기 이제 그 저기 그 그 뭐 여러 가지 말 있죠. 스님들도 가끔 오시고 그랬었어요.
어,
뭐 그랬었던 거 있는데 그것도 부대 그 나름대로 괴담 중에 괴담이고 뭐 그런 거죠. 그런데 이제 도시 전설이라는 것은 사람이 입에 구전과 구전을 통해 가지고 막 만들어져서 거품이 커지고 뭐 신비성은 점점 제로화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여러 가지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얘기 들은 거 봤었을 때는 여기서 가장 재밌는 거는 여기서 도시 전설이 아니라
예. 예.
예,
실제로 있었던 얘기가 도시 전설이 되는 것도 있어요. 요걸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를 드릴게요.
예,
이건 어렸을 때 경험에서 유년기 때 추억, 군대에 들어갔을 때 나왔었던 추억, 마지막에 이제 종합적으로 해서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하나만 얘기를 드릴 건데, 그게 뭐냐면은 일본에 그 재밌는 아이템이 있어요. 그 오시마랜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오시마랜드가 테마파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졸리나?
예.
나 옆에 좀 봐줘야지 내가 얘기할 만한. 오시마랜드가 뭐냐면은 부동산 회사입니다.
예.
그러니까 부동 그 도쿄대학교 출신이 만들어낸 홈페이지 사이트인데, 거기서는 뭐냐면은 보통 부동산 관련 쪽 회사에서 보면은 매매가 잘 이루어지는 비싼 곳들만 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오시마랜드는 요즘 보면 지금 검색해도 나오는데 되게 싼 집만 <laughs> 내놓는 곳이에요.
예. 예.
살인 사건이 났다거나 귀신이 나온다거나.
어, 나온다거나 이상한 일이 있었던 집만 거기에 매물로 올려져 있는 거예요.
와.
근데 거기는 매물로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궁금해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 진짜 귀신이 나올까 안 나올까?
어, 조회수가 엄청 많고 그거는 정보도 어마어마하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그게 소문을 나와서 집주인이라든지 그런 사람도 안 하는데 신문지상이라든지 그 경찰 내부에서 나왔던 정보를 어떻게 딱 해가서 나오는데 오십 원 내가들을 내가 들어가 봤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번역기를 봤는데요. 시체가 아홉 개 나오는 집도 있고 막. <laughs>
연쇄살인범이네.
연쇄살인범인데 시체를 유기하는 그런 것도 있고, 이거 지-, 지진이든 뭐든 천재지변을 해가지고 일가족이 몰살당한 그런 집도 있고, 진짜 엽기적인 사건들 다 나옵니다.
어, 와.
왜냐면은 거기 지도가 나와요. 그 스카이브 지도 해가지고 그런 다음에 그게 또 뜨는데 진짜 평범한 집이에요.
예.
<laughs> 근데 그런 거 진짜 많아요. <laughs> 보면은 막 주온 같아요. <laughs> 주온이 나오는 집까지 돼 있어.
예.
막, 막 그런데 그 중에서 제일 좀 웃겼었다고 얘기하다 또 당황스러운 게 뭐냐면은 그 오시마랜드가 일본 열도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인근 그 일본에 가까운 지역에 있는 다른 나라에 대한 기사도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예.
한국에 있더라고요.
예.
삼풍백화점. <laughs>
최악이지.
예, 진짜 거의 최악이죠. 한 장소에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죽는 건 최악이죠. 예, 근데 이제 그 오시마랜드 거기에 들어갔었을 때 뭐 소위 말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괴담에 나오는 이야기와 똑같은 사건이 이뤄진 그런 것들도 있죠.
어.
그 중에서 좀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국내에 그 삼풍백화점 하나 있고, 마지막으로 하나가 유영철 살인사건이 있었던 그 장소 있지 않습니까?
누구요?
유영철이라고 연쇄살인범이 그 사람 나오는 지명도 나와 있어서 일본의 어떤 정보력이라는 게 참 대단하구나라는 걸 한번 느꼈었던 그런 사건이나 얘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음,
자, 저희 맥의 Legend of 괴담은 오늘 뭐 준비가 많이 안 돼 있는 관계로 이런 얘기로 대충 떴는데, 언제 기회가 되면은 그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
흉가 체험?
흉가체험 일 번, 일 번. 그 두 번째는 뭐냐면은 백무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에?
예?
백무로.
그게 뭔데요?
예, 그러니까 저기 하나씩 하면서 촛불 하나씩 끄는 거죠.
아, 무슨 얘기 하나씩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항상 백무로를 할 때는 구십구 번까지만 하고 꺼야 되죠.
왜요?
실제로 일어나죠. 백 번째 하는 순간.
와, 촛불 백 개를 켜놓고 무서운 얘기를 할 때마다
<laughs>
어,
하나씩 끄면
예.
어.
좀 분위기가 좀 싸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뭐냐면 백무라는 게 한마디씩 한다 그래도 또 밤을 새야 돼요. 백 개를 하려면은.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속초를 좀 갔다 왔는데 거기 그 되게 잘 해놨어요. 바다에 그 잘 해놨어. 민박집도 엄청 많고 그 해변에 가가지고 소주 한잔 까면서 <laughs> 미친 듯이 바다에 뛰는 사람, 뛰어드는 사람이 아니면 백무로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예.
그 여러분들 호응이 있거나, 예, 한번 시간이 되시면은, 예, 십 인 선별해가지고 <laughs> 백무로 한번 합시다.
열 개씩 이야기 준비해서.
어, 열 개씩 시시한 얘기라도 하고, 그리고 구십구 번째에서 <laughs> 끊고 끊어버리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끝내야 돼.
그, 뭐, 이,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얘기하자면, 일본의 어떤 그, 저기, 괴담 시대라는 거기에 보면 백무라는 장면 나와요.
어, 그래요.
예, 백무를 하는데, 사람들이 이제 절에서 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다 하는데, 마지막에 이제 자기가 해야 될 차례였어. 근데 그 사람은 그 백무를 하라는 게 취재를 하러 왔어요.
네.
그 오컬트 사람들 매니아라는 게 취재를 하러 갔는데, 진짜 마지막에 무서운 얘기가 뭐였는지 <laughs> 진짜 웃겼어. 당황스러웠어. 거기 있는 사람들 다 귀신이었어요.
진짜로?
<laughs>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죽었었던 얘기를 다 한 거였어요, 지금.
와.
그 마지막에 그 사람 혼자만 마지막에 백무를 하는데 자기가 얘기하려고 하려고 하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죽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laughs> 깜짝 놀라는 장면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그게 마지막 자기가 얘기했었을 백 회째 됐었을 때 정말 무서운 일이 일어난다는 그런 이야기였었는데 그 드라마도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백무를 흥미 있으면 게시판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